해피하제.
부끄러운
맛있겠다.
근데 뭔가 맛있을 것 같다.
아메리카노 먹어야 되나? 마지막 양심. 토이 그란데.
그란데.
아메리카노.
코를 쪽파면
그치 그치 그치.
쪽파면
순간 실망할 뻔. 내가 커피 사줄게.
응? 오, 루꼴라.
어.
음, 산미가 아주. 어, 좀 덜한 것 같다.
이렇게.
나 이거 해봤는데 잘 안 되더라.
잘 안 되네.
치즈 봐. 맛있어?
응.
오.
저 이렇게
오.
완전 내 스타일.
브런치로 딱이다.
브런치 카페 왜 가요? 스타벅스가 브런치 카페인데.
음.
맛있죠?
음.
그래서 몰라, 먼저 먹고 이거 먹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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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혼자 이거 다 먹으라 해도 먹을 수 있겠다.
우와, 바질 토마토보다 이게 더 맛있다.
하나 더, 하나 더 시킬까? 이제 먹어보고 이제 배고파서.
아니, 나 그거 제주도 알아보면서 봤단 말이야.
제주도 그만 가라고.
요새, 요새 제주도 얼마 하지? 하면서 보다가. 근데 제주도도,
진짜 이쁜 숙소 알아, 제주도에서.
제주도도 팔만 칠천 원이야.
진짜 싸다.
편도, 편도, 편도.
진짜 싸다.
싸다고? 팔팔 팔십육.
야, 그 정도면 싼 거지. 네가 너무 싸게만 가서 그렇다.
<laughs> 야, 씨, 케이티엑스 값보다 비싸. 아니, 쌌는데.
가성비, 가성비. 에코랜드 호텔. 들어봤나? 봐봐, 이 옆으로 너무 네 생각 나더라.
나 여기 가고 싶어가지고. 근데 여기 생각보다 진짜 싸디.
그러니까 네 생각 나더라니까. 딱 보자마자 아, 얘 가라카야. 나는 안 갈 거니까. <laughs> 난 제주도 별로 안 좋아해서.
아니, 진짜 좋다니까, 제주도. 네가 너무 성수기에 더울 때.
전 제주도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니, 성수기 더울 때 이럴 때 가서 좋다니까.
제가 갔을 땐 비도 오고 너무 비쌌어요. 전 안 좋아합니다. 하제 가세요.
얼굴이 아주 동그랗구만.
살 빼라 지금.
헬스도 그렇게 끝났다.
스트레스 주는 내가 나쁘지만은 살 빼라. 예뻐?
예쁜 건가? 찍어볼까?
응. 안 말리네.
찍으려 하면 안 날려요.
이러면 머리카락이 잡아온다 이거.
환승입니다. 깔 줄 아시죠? 깔 줄 아나?
다 까줘?
오.
어? 어? <laughs> 어떻게 한다고?
뒤에 이 부분 있잖아. 이거 딱 하면.
언제 이제? 맛있네.
어, 여기다.
이거 먹을래? 이게 제일 유명해. 나도 하나 먹고 싶어.
배 안 부르나?
배는 부른데. 오, 예쁜데. 치워봐.
안에 뭐 들었지? 음, 빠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달아. 내 빵을 노리고. 더 높이, 더 높이, <laughs> 더 높이.